협력사와의 협업에는 데이터 유출의 위험이 존재하기에 외부 반출 문서의 이동 경로 파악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포네몬 연구소의 암호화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암호화의 이유는 지적자산의 보호이고 암호화 전략과 실행에 있어 가장 큰 도전 과제는 암호 파일의 위치 파악입니다. 이제 기관과 회사의 가치 있는 지적재산을 지키기 위해 엔파우칭하다. 엔파우치는 디스크 암호화 알고리즘 기반으로 문서 유출을 방지합니다. 외부 반출이 허가된 문서만을 발송하고 허용된 피씨로 허용된 횟수만큼 허용된 기간 동안만 문서 열람이 가능합니다. 협력사나 외부 직원이 악의적으로 정보를 유출했을 때나 저장 매체를 분실, 도난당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정보 유출을 방지합니다. 지피에스를 통한 위치 추적 기능은 조작된 아이피 사용 시 정확한 위치 확인이 불가능한 기존 추적 방식의 한계를 완벽하게 보완합니다. 파일의 이동 경로를 지피에스 기반으로 탐색해 외부 반출 후 파일의 열람 위치와 이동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유출 발생 시 정확한 유출 지점을 추적해 대책 마련이 가능합니다. 기밀 문서 첨부 메일을 잘못된 주소로 발송하거나 예기치 못한 유출이 발생했을 때 제삼자에게 기업 주요 문서가 노출되는 대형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엔파우치는 발송자가 직접 원격 삭제 기능을 통해 잘못 보내진 파일의 열람 권한을 통제합니다. 일 차 협력사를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기존 반출 문서 보안 시스템은 전 과정에 거쳐 보안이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차, 삼 차, 엔차까지 이어지는 다계층 협업 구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엔파우치는 가변형 영역 암호화를 통해 여러 협력사를 거쳐 문서를 확인, 편집한 뒤 보안을 유지해 외부로 재전송합니다. 다수의 기업과 기관에 도입되어 우수한 기술력을 입증한 엔파우치. 효율적인 협업을 위해 문서 반출 전 과정의 보안을 지키는 엔파우치. 엔파우칭하다. 가치 있는 지적재산을 보호하다.